펫푸드궁 베지칩스, 과일칩스. 베지칩스, 동결건조한 브로콜리, 미니 양배추, 단호박, 당근, 아스파라거스, 고구마가 한 팩에 들어있어요. 과일칩스, 동결건조한 블루베리, 딸기, 바나나, 배, 사과가 한 팩에 들어있어요. 펫푸드궁 베지칩스, 과일칩스는 동결건조 과정 중 야채와 과일의 수분이 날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 바삭하면서 향과 단맛은 건조 전보다 더 강하게 남아 풍미가 좋아져 반려동물의 기호에 잘 맞습니다. 동결건조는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 원재료를 마이너스 이십 도 이하의 온도로 동결시키고 감압함으로써 수분을 승화시켜 건조하는 방식으로 진공처리로 생산됩니다. 특허받은 건조법으로 고급 생산 방식입니다. 일반적인 열건조와 달리 고온으로 인한 원재료의 영양소 파괴가 없습니다. 제조 과정에서 원재료 고유의 풍미가 사라지지 않아 기호성이 높습니다. 열 건조와 달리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식감이어서 어린 반려동물이나 소형 반려동물, 노령 반려동물까지 먹기 수월합니다. 수분 함량이 낮아 방부제 등 인공 첨가물을 넣지 않아도 미개봉 시 비교적 오랜 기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 펫푸드궁 동결건조 야채칩, 과일칩은 한 팩에 여러 가지 야채, 과일이 들어있어 경제적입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에게 천연 비타민이 가득한 펫푸드궁 베지칩스, 과일칩스를 선물하세요.